야, 이것도 와인인데. 아, 이러다가 알코올 중독 되겠어요.
어제 너무 많이 때렸어.
분노의 질주.
과연 셰프님 오셨어? 누구지?
어?
어, 안녕하세요.
아유.
아, 근데 여기는 또 멍 때리는 곳인가요?
이 캠핑장 이름이 뭐예요?
이곳은 연천 제일폭포 오토캠핑장입니다.
우리 아까 그 폭포 근처구나.
그리고 여기 캠핑장의 좀 장점이라고 하면 나무들이 이렇게 군데군데에서 그늘이 좀 형성할 수 있다라는 거. 그 이쪽에 보면 카트장도 있어요. 카트라이더 할 수 있는, 예, 이 카트장도 여기 바로 옆에 여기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카트장?
예.
공짜예요?
돈을 받겠죠. 그래도 기름을 떼야 되는데.
맞네. 와우.
시원하다. 어, 오, 꽤 넓네.
네. 운동장만 한데? 그죠?
안녕하세요. 어우, 야, 멋지시다. 어우, 근데 빨간색으로. 선생님, 여기는 이 캠핑장에서 운영 같이.
예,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요즘에는 어때요? 주말 말고는 아직은, 그죠?
예, 아무래도 코로나 영향이 있어가지고 조금 많이 좀 줄었습니다.
어, 예전에는 엄청 많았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두 달 전에 미리 예약을 해야 어서 숙박을 가능할 수 있었습니다.
우와. <laughs>
그러니까 여기 너무 좋으니까 시설이 잘 돼 있어서.
코로나 때문에 이게 다 이렇게 되니까.
네.
카트 레이싱 이용수칙 잠시 읽어주시고
키 백오십 이상.
와, 간신히 넘긴 했네. <laughs> 너 음주자 안 되고.
아니, 음주 안 했어.
아, 너 됐어. 아직은.
어제 했잖아, 어제.
됐어. 가격도 괜찮네요, 선생님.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지 않나 싶어요.
성수기 가격 그런 게 따로 없는 거죠?
따로 없습니다. 네.
야, 그러면은 이게 트랙을 몇 바퀴 정도?
한 십 분간 도는데 거의 한 일곱, 여덟 바퀴 그렇게 돌고 있습니다.
와, 어린아이는 아빠가 또는 엄마가 옆에 사 세 이상은 다 같이 탈 수 있으니까.
예, 이인승 같은 경우인데.
안녕하고.
오, 야, 잘 어울린다.
이게요?
어, 비트 한번 주면 안 돼요? 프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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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이.
음주자 같은데?
<laughs> 아니에요.
네.
익스트림하게 보여줘요? 아니면은 안전하게 보여줘요? 드리프트 막 하고?
이거 항상 오버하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이거 하면.
카트의 속도는 삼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카트별로 속도 차이가 약간 있습니다. 조금 빠른 게 있고 조금 느린 게 있고, 핸들에서 십 분 알람 소리가 울리면 나머지 구간을 다 도시고 마지막에 현 위치로 그대로 들어오시면 되시고,
근데 뭐 알람 울렸는데 좀 더 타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추가요! 이러고 지나가면 되는 건가요? 추가요! 오 분 추가!
예, 그럼 바로 시동 걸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Let's go! 오케이!
와, 속도 엄청 나온다. 아, 재밌네 이거.
추가요! 오 분 추가! 하!
인코스, 인코스. 오케이. 인코스. 오.
예! 분노의 질주!
과연? 오호.
아, 재밌네.
아, 잘 탔다. 백 선생님인가?
오늘 설마 백 선생님, 씨. 야, 진짜?
에이?
원일이야?
아니, 아니.
원일이야?
셰프님 오셨어?
원일이 같은데? 원일이지.
누구지? 뒤채가, 뒤태가 뭔가.
뒤채는 원일, 원일, 원일 씨에프 맞는데?
어,
어?
어, 안녕하세요.
아유, 아, 정말 셰프, 어, 셰프님!
안녕하세요. 예. 양파 조금 넣어줄게요.
아, 여기까지 찾아주시고.
아, 이거 캠핑 하신다 그래서
어떻게 여기를 찾아오셨지?
네.
제가 맛있는 것 좀.
어, 마을 있어, 마을, 마을, 오, 마을 보여.
망향비?
망향의 노래비. 진짜 대박이다. 왜 근데 아까 이렇게 됐지, 너?
아! 아이!
아, 진짜로요?
아.
식사하셨어요?
아니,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저는요. 아무것도 안 먹고 규현이는 컵밥을 먹더라고요.
아.
아,
제작진 나눠준. 예. 제가 본 셰프님 중에 가장 인상이 좋으세요. 나는 그냥 좀 앉아 계세요.
예, 아니,
셰프님 요리를 하셔야 되죠?
아, 준비하셔야 되나? 요리하셔야 되나? 예전에 냉장고를 부탁해 한번 갔다 그때 뵙고, 예, 예, 그때 뵙고.
예, 그때 예, 엠씨로 오셔가지고, 예.
저는 사실 뵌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예?
그때 새우랑 같이 요리 방송할 때, 예, 그때 손을 벌벌 떨더라고요.
아, 아 거기서 뵀지? 아, 아. 그 프로 이름이 뭐였죠?
그 프로 이름이요?
예.
집쿡. 집쿡.
아, 집쿡 라이브, 예.
어, 저한테 물어본 거예요?
많이는 못할 것 같고 그냥 간단하게 한 세 가지 코스 요리로.
예.
어?
와, 요즘에 문어철인데요, 그죠?
예, 문어로 첫 번째 이제 카르파초를 하나 해드리고,
대문어철이거든요.
카르파초가 뭐죠?
태어나 처음 들어봤습니다, 진짜.
카르파초 이제 그 쉽게 얘기하면 이태리식 회무침 약간.
회무침.
와.
그리고 두 번째는 채끝살이 있어가지고 채끝살을 찹스테이크식으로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규현 씨가 소곱창 좋아하신다 그래서 그걸 넣은 파스타.
예. 와. 예. 우와, 소곱창 파스타요?
와.
예.
태어나 처음 들어봤는데요. 이게 또 뭐, 뭐 있겠지, 뭐.
지금까지 인스타그램 사진 업로드 미션을 통해 좋아요 누적수가 많이 나온 캠퍼분께 정호영 셰프님의 최고급 캠핑 요리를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누적수가 적은 캠퍼는 광고주님이 따로 준비해주신 짜장컵라면을 드시면 됩니다.
오.
결과 나왔어요? 박빙이 아니면 일방적이에요?
박빙입니다.
어, 다행이네요, 그래도.
박빙.
예, 아이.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 사진 미션의 승자는? 승자는 총 구백이십팔 개의 좋아요 수를 획득한 규현님입니다. 규현님입니다.
와.
예상을 했어요, 저는요. 예.
역시.
음, 축하드려요. 자, 이제 정호영 셰프님의 여러분 오늘 세 가지 요리입니다.
혹시 지금 이 채소는 뭐죠?
예. 아, 이건 루꼴라라고.
아, 루꼴라.
루꼴라. 아.
예, 이제 그렇죠.
피자에 많이 들어가죠?
그리고 샐러드로 드셔도 좋고.
예. 아. 와, 문어, 문어 써시는 거 보세요.
문어 잡으러.
형, 칼질을 지금 일자로 한 게 아니라,
칼질을 예, 이렇게 하면은 좀 부드러워지기도 하고,
양념이 잘 이게 배게 하는 칼 기술이거든요.
예, 어, 처음 봤어요, 저는.
예.
이게 저 레스토랑에서 먹으면 한 이만 원 하죠?
이만 원밖에 안 해요, 문어가?
삼만 원?
예, 그 정도는 이제.
그 정도는 해야지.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치즈.
그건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인가요?
이거 그라나 파다노, 예, 입니다.
아, 그라나 파다노인가요?
예, 문어하고 그 루꼴라하고 같이 이제 치즈랑 소스랑 곁들여서 이렇게 드시면 돼요.
맛 기가 막히지?
아, 와, 루꼴라의 이 식감이 진짜 여기에 문어랑 잘 어울려요. 문어는 정말 몰캉몰캉하고. 아, 진짜 박수가 절로 나오네요, 진짜 셰프님. 문어 씹으면서 딱 저 산을 보는 거죠. 아무 생각 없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한 몇 시간을.
응. 규현아, 이러고 있으면 소주 한 잔 먹죠? 낮잠이 그냥 와요. 그럼 눈 뜨면 제작진 다 없으면 좋겠다.
매니저도 없는, 건 없는.
어, 다 없고 그냥 나만 이렇게 딱 남우, 남았으면 좋겠어.
걸어가야 돼요, 근데.
카카오 택시 오겠지. <laughs>
아. 셰프 어디 쪽에 하세요, 지금?
저 연희동이.
연희동에 계시는구나.
여, 연희동에 이연복 셰프님도 연희동 쪽 아닌가?
예, 예, 맞아요. 거기서 걸어서 한 십 분 거리?
아, 그래요? 어. 너무 이연복 셰프님네 가게만 같다.
아니, 그때도,
아니, 그러니까 제가 몰라. 아직 저, 오늘 그러니까 그, 그 이후로 못 빼가지고.
그때도 그 얘기를 하고서 제 전화번호를 받아갔어요. <laughs> 근데 아직까지 이제 연락이 없었죠.
야, 기계처럼 일하는구나, 기계처럼. 정이라고는 하나도 없이.
와, 인성 진짜. 제가 올해, 올해 가기 전에 꼭, 꼭 가겠습니다, 셰프님, 진짜로.
예, 꼭 오세요. 예. <laughs>
전혀 믿질 않으시는 거죠, 사실.